이번 영상에서는 산화, 환원 문제 중 어렵다고 생각되는 다섯 문제를 같이 풀어볼 겁니다. 첫 번째 문제는 올리드 백팔십오 쪽 삼 번입니다. 드라이아이스로 만든 통 속에 불이 붙은 마그네슘 가루를 넣고 공기를 차단한 후 연소시켰더니 흰색 가루와 검은색 가루가 생성되었다고 합니다. 먼저 이 반응을 화학 반응식으로 만들어 봅시다. 반응한 물질은 마그네슘과 드라이아이스입니다. 드라이아이스는 배스킨라빈스에서 포장할 때 많이 봤죠? 차갑고 하얗고 연기나는 이 녀석은 우리에게 익숙한 이산화탄소의 고체 버전입니다. 그럼 반응물을 화학식으로 적어보면 엠지 플러스 씨오투가 되겠죠? 이 둘이 만나서 산화마그네슘과 탄소를 만들었습니다. 어떻게 아냐고요? 과학자들이 실험을 통해서 발견한 거니까 우리는 이 결과값을 앞으로 잘 기억해 둡시다. 화학식으로 표현하면 엠지오 플러스 C, 여기서 산화 마그네슘은 흰색 가루이고 탄소가 검은색 가루입니다. 그런데 아직 마무리가 덜 됐습니다. 이거 중삼 때 배웠던 건데 화학 반응식 양쪽 원자의 종류와 수를 개수로 맞춰줘야 합니다. 엠지, 마그네슘은 양쪽 다 한 개니까 패스. 이산화탄소의 탄소도 양쪽 다 한 개니까 패스. 산소를 보니 반응 전에는 산소 원자 두 개였는데 반응 후에는 산소 원자 한 개입니다. 반응 후에 산화 마그네슘에 곱하기 이 때려서 균형을 맞춰줍시다. 균형을 맞추고 보니 반응 후 마그네슘 원자가 두 개가 되어버렸습니다. 다시 균형을 맞추기 위해 반응 전 마그네슘에 곱하기 이 때려주면 화학식이 깔끔하게 완성됩니다. 이 화학 반응식을 답에 잘 적어주고 산화, 환원을 분석해 봅시다. 반응 전과 후의 마그네슘을 비교해보면 산소를 얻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마그네슘은 산화되었습니다. 그리고 원래 산소를 보유하고 있던 이산화탄소는 반응 후 산소를 마그네슘에게 잃었습니다. 즉, 환원되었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백팔십육 쪽 구 번입니다. 무색의 질산은 수용액에 구리선을 넣는 모습입니다. 문제 아래 빈칸이나 포스트잇에 지금 말하는 내용들을 순서대로 적어봅시다. 일 번. 구리가 은보다 이온화 경향이 크다. 이 번. 이온화 경향이 큰 금속 구리가 전자 두 개를 방출하고 씨유 이 플러스 구리 양이온이 됩니다. 삼 번. 구리가 방출한 두 개의 전자를 에이지 플러스 은 양이온 두 개가 각각 하나씩 접수해서 금속 은으로 석출됩니다. 사 번. 구리 이온은 수용액에서 푸른색을 띠는 성질이 있으므로 수용액은 점점 푸른색으로 변합니다. 이런 비슷한 문제들은 다 이런 사고의 흐름을 거쳐야 합니다. 이 흐름을 꼭 잊지 말고 다른 문제에도 적용해보세요.
이 사고의 흐름을 토대로 문제를 풀어보면 기역과 니은은 옳은 보기라는 걸 바로 알 수 있습니다. 디귿이 조금 어려운데 한번 곰곰이 생각해보세요. 씨유 이 플러스 구리 양이온 하나가 나오면서 방출된 두 개의 전자를 에이지 플러스 은 양이온이 각각 하나씩 흡수해 중성인 금속이 되었으니 하나가 나오고 둘이 사라진다는 의미입니다. 하나가 나오고 둘이 사라지면 수용액 속 양이온의 수는 점점 감소하겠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 세 번째 문제는 백팔십칠 쪽 십일 번입니다. 방금 문제와 거의 유사하므로 기역과 니은은 해결할 수 있을 겁니다. 문제를 풀어보면 디귿이 조금 아리송할 겁니다. 마그네슘의 표면에 기포가 생기려면 화학 반응의 결과 기체가 발생해야 합니다. 그런데 황산구리 수용액과 마그네슘의 화학 반응에서는 고체인 금속 구리만 석출되므로 기포가 생긴다는 디귿 보기는 틀립니다. 페이크에 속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네 번째 문제는 백팔십칠 쪽 십삼 번입니다. 에이 이 플러스 수용액에 금속 B판을 넣었더니 양이온의 수가 변했다고 합니다. 화학 반응을 안 했으면 양이온의 수도 변함이 없었을 텐데 양이온의 수가 점점 증가하는 걸 보니 금속 B가 전자를 방출하고 양이온이 되고 수용액 속 에이 이 플러스 양이온이 전자를 얻어 금속 A로 석출되는 화학 반응이 일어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에이 이 플러스는 전자를 얻으니까 기역은 틀리고 금속 A로 석출되니 니은은 맞는 설명이겠죠? 디귿이 조금 어렵습니다. 만약에 원래 에이 이 플러스가 둥둥 떠다니던 수용액에서 에이 이 플러스가 금속이 돼버리고 금속 B가 양이온으로 비 이 플러스가 된다면 하나 나오고 하나 사라지니까 쌤쌤이겠죠? 자연은 항상 평형을 유지하려고 하기 때문에 이 플러스 이온이 사라지면 전기적으로 이 플러스에 해당하는 이온이 등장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전기적 평형을 유지하면서 양이온의 수가 증가하려면 에이 이 플러스 한 개가 사라질 때 금속 B가 B 플러스 양이온 두 개로 등장해야 이 플러스의 전하는 유지하면서 양이온의 수가 점점 증가할 겁니다. 즉, 나 그래프를 보고 금속 B가 수용액에서 양이온이 될 때 B 플러스가 된다는 것을 알아낼 수 있어야 합니다. 이온의 전하는 에이 이 플러스가 B 플러스보다 두 배 더 크므로 디귿은 틀린 보기. 마지막 문제는 백팔십칠 쪽 십사 번입니다. 철의 제련 과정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니은과 디귿 보기는 여러분이 충분히 해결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기역 보기를 풀려면 화학 반응식을 조금 이해해야 합니다. 반응물을 보니 탄소 원자와 산소 원자가 있습니다. 화학 반응이 일어나 새로운 물질이 만들어져도 어쨌든 탄소 원자와 산소 원자로 구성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일단 기역칸에다가 C와 O를 순서대로 적어놓고 원자의 종류와 수, 균형을 맞춰봅시다. 반응물에 탄소 한 개짜리 두 개, 산소 두 개짜리 한 개, 생성물에는 탄소 한 개짜리 두 개, 산소 한 개짜리 두 개, 이렇게 하니 딱 떨어집니다. 기역칸에는 씨오, 일산화탄소가 들어가겠네요. 기역칸을 채우고 니은을 추리해야 합니다. 물론 미리 외워버렸다면 간편하게 풀겠지만 단계별로 만드는 방법도 배워봅시다. 화학 반응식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비교해보면 반응물에는 철은 두 개, 산소는 에프이 투 오 쓰리에서 세 개, 플러스 일산화탄소에 있는 산소 한 개짜리 세 개에서 총 여섯 개, 탄소는 한 개짜리가 세 개. 이제 생성물과 비교해보면 일단 반응물에서 있던 산소와 탄소가 생성물에도 있어야 하니까 니은 자리에는 탄소와 산소가 결합한 물질일 겁니다. 철은 한 개짜리 두 개에서 해결됐고 이제 삼 니은에 산소 여섯 개와 탄소 세 개가 있어야 하니 나누기 삼을 해보면 니은에는 탄소 한 개, 산소 두 개로 이루어진 이산화탄소가 존재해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려워할 것으로 예상되는 문제들만 모아봤습니다. 또 모르는 문제가 있다면 추가로 질문해주세요. 그럼 화이팅!